크리스마스 리스를 담은 머그컵을 제작해 볼게요. 준비된 종이는 앞뒷장이 있기 때문에 꼭 앞이라고 쓰여진 부분에다가 그려주세요. 쿠키틀을 이용해서 동그라미를 그린 다음 연필을 이용해서 리스의 나뭇잎들, 그리고 크리스마스 열매, 그리고 다양한 크리스마스 소재들을 그려줍니다. 준비된 자료에서 내가 그리고 싶은 소재들을 잘 찾아서 스케치를 해주세요. 머그컵 굽는 기계는 아주 아주 뜨거운 온도에서 구워지기 때문에 연필은 스케치를 한 다음에 틀려도 지우지 않아도 돼요. 이유는 연필은 구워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전사용 색연필이나 사인펜만 구워지기 때문에 스케치를 해놓은 다음에 틀리, 틀렸다고 해서 지우개로 지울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스케치가 끝나면 준비된 승화전사 사인펜과 색연필을 이용해서 그려줄게요. 검은색으로 지금 테두리를 해주고 있는데요. 나뭇잎이나 그리고 크리스마스 열매나 가지 이런 부분들은 원래 그 색이 있죠. 초록색이나 갈색이나 빨간색 그런 걸로 바로바로 그려주면은 더 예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 선생님은 리스의 나뭇잎이나 뭐 솔잎 같은 부분들 그런 거를 두 가지 색깔 다양한 초록색으로 예쁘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리스가 너무 비어있기보다는 나뭇잎이나 크리스마스 열매 소재들이 꽉 채워져 있어야 훨씬 예쁘답니다. 전사용 색연필을 이용해서 색을 칠해줄게요. 다양한 색으로 칠을 해줄 수 있어야 해요. 다양한 색이 보여져야 훨씬 더 예쁜 그림이 되겠죠. 크리스마스 하면 생각나는 색깔들, 초록색이나 빨간색도 다양하게 사용해줍니다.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써주는데요. 지금 선생님은 사실 실수를 했어요. 메리 크리스마스를 글씨를 반대로 써줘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컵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저 부분을 선생님은 지금 오렸고요. 여러분은 절대 실수하지 말고 반대로 써주세요. 메리 크리스마스를 거꾸로 거울로 보고 쓴다고 생각하면 돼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향하게 메리 크리스마스 뒤집어서 써줄게요.
준비된 머그컵에 완성된 그림을 붙인 다음 열 테이프를 붙여서 기계에 구워주면 끝입니다.